말씀은 창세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십육 쪽 창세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봉독합니다. 아브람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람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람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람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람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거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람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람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숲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아브람은 이 평화주의자라기보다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여덟 가지 복을 주시면서 그 중에 하나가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렇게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화평케 하는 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뭐, 뭐 묻지도 따지지도 말 필요가 없어요. 화평케 하는 것은 우리의 몫이에요. 우리의 의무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어떤 곳에 들어가서 어른이 한마디 하려면 이 말을 해야 되겠죠. 우리 서로 다투지 말자. 이렇게. 그, 그 모범이 바로 이제 아브라함의 모습 속에서 드러납니다. 자, 아브라함이라고 해서 흠이 없었던 건 아니죠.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도착했는데 그 땅이 기근이 들었어요. 그래서 주저하지 않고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왜냐하면 살려고 그랬던 거예요. 그 긴 머나긴 길을 왔는데 기근이 들었다. 그때 아브라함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런데 이 애굽으로 들어간 것은 또 이 땅이 약속의 땅이었는데 그걸 그냥 스쳐서 내려갔다라고 하는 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그 순간 상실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돌아오는 모습, 오늘 말씀을 보니까 어때요? 그들이 가진 게 참 많네요. 이전보다도 가축과 은과 금이 많아졌어요. 애굽에 가서 뭐 장사라도 했을까요? 자리 잡고 농사라도 지었을까요? 뭐 가축을 키웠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약속의 땅으로 보내신 긍휼이었어요. 네가 이곳까지 간 그에게 갚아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한 것도 없는데 뭐 재물이 늘어나고 가축도 늘어나고 일꾼도 늘어나게 됐습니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약속의 땅으로 돌아와서 첫 번째로 한 것이 무엇일까요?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사 내가 이 땅을 내 자손에게 주리라 하고 약속하신 곳이죠. 이 같은 약속을 받고 아브라함은 그곳에 제단을, 제단을 쌓고 예배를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똑같이 다시 돌아와서 이 사람 아브라함이 한 것이 바로 예배였습니다. 우리도 교회에 오면 먼저 기도하고 또 어느 집에 방문하면 먼저 기도하잖아요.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
근데 기도하는데 기도의 태도가 중요하겠죠. 여기에 평안이 있기를 바라고 거기를 축복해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것이 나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이 가정 가운데 함께 있기를 먼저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이사라도 가면 또 이사 예배를 드리죠. 이와 같은 모습에서 나왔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이 자리가 복음 자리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는 자리가 되게 해주세요라고 제일 먼저 예수님을 높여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제일 먼저 예배했다는 것은 하나님을 제일 우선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왔다 갔다 해요. 아브라함도 그래요. 자기의 머릿속 계산을 해요. 어, 자기 아내를 보고 누이라고 또 거짓말도 하잖아요. 그렇게 살고자 꿈틀거리는 우리의 모습이 항상 늘 나타납니다. 그럴 때 하나님 앞에서 고요하고 잠잠하게 서는 이유는 다시 하나님을 나의 참 우선순위에 놓는 겁니다. 최우선순위에 놓는 것이죠. 이게 바로 예배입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무엇을 우선할까요? 내가 받을 은혜를, 내가 받을 위로를 생각하기가 참 쉽거든요. 하나님, 나 괴로운 마음으로 여기 왔어요. 어, 위로가 필요해요. 사실 하나님을 찾는 것 그 자체가 우선순위에 둔 거죠. 맞아요. 그렇지만 모든 것을 맡겨드리기를 바래요. 그것이 해결되는 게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우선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음의 괴로움과 이런 것들이 다시금 하나님 안에서 정리가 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자, 애굽 접경에서 베델까지의 거리는 약 삼백 킬로미터 정도 됐습니다. 꽤 긴 거리죠. 곧장 가도 장성한 어, 뭐 군인이 걷는 걸음으로 가도 일주일은 걸어가야 돼요. 근데 가족을 이끌고 가축을 이끌고 갔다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을 거예요. 베델에 도착하자마자 자신이 쌓은 제단에서 다시금 예수 하나님을 찾았다는 것은 이 자체로 참으로 복된 모습이죠. 우리도 어디를 걸어가다가 낯선 곳에 있다가 보면은 이게 나도 모르게 교회를 이렇게 찾게 돼요. 어디 여행지라도 가면 아, 여기가 교회가 있네 하면서 어, 이 교회는 언제 생겼을까 뭐 이런 마음을 갖게도 되고, 또 뭐 전주에도 가보면 뭐, 뭐 그 뭐죠, 한옥마을에 가도 오래된 교회가 있어요. 또 순교지이기도 하죠. 그 교회에 들어가서 그 사연도 보고, 들어보기도 하고 거기서 기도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고향은 교회인 것 같아요.
그냥 교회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 그 통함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어디를 가든 그곳에서 기도를 이렇게 시작합니다. 무엇을 하든 이렇게 하나님을 우선하는 사람은 복된 사람입니다. 자, 아브라함과 조카 롯은 많은 축복을 받았네요. 그런데 이 많은 축복이 이들 사이에 다툼이 되었어요. 꼭 이런 일들이 일어나죠. 살만하면 또 다툼이 일어나기도 하죠. 제한된 초원 속에서 어, 물은, 물도 제한돼 있을 것이고 그 땅도 제한돼 있을 것인데 가축들이 많다 보니까 일꾼들이 다투는 것을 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아브람이 조카 롯에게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팔 절입니다. 아브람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이거예요. 그런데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이 말에는 평안이 없을 수도 있어요. 야, 너 이렇게 할래? 서, 서로 다투게 할 거야? 이런 것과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라고 하면서 네 앞에 땅이 보이지? 나를 떠나거라. 가! 이제 너 때문에 못하겠어. 너 이제 여기서 떠나. 쫓겨나듯이 간 게 아니라 한번 바라봐라. 네 눈에 보이는 것을 선택해라. 네가 왼쪽을 선택하면 나는 오른쪽을 갈게. 네가 오른쪽을 택하면 내가 왼쪽으로 갈게. 이건 완전히 다른 모습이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가장 우선순위가 다투지 않는 거예요. 내가 손해 보더라도 다툼은 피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또 롯을 더 우선해서 기회를 먼저 주었습니다. 그때 다툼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롯이 아브라함에게 섭섭할 이유가 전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롯은 그 아브라함의 제안을 그대로 받습니다. 만약에 롯이 조금 더 성숙한 사람이라고 했다면 아니요, 삼촌 그러지 말아요. 삼촌이 먼저 선택하세요. 저는 어디든지 좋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믿음의 우선순위가 이게 차이가 나는구나 하는 걸 알게 됩니다. 뭐 이렇게 성품으로도 성숙한 사람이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있으면 그 믿음의 우선순위는, 깊이는 나이로 비례되지 않습니다. 때로는 어린아이의 그 믿음이 우리에게 부끄러움을 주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른은 고민하고 있을 때 아이는 손을 잡고 가자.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그러잖아. 이게 부끄러움을 준단 말이죠. 고민하고 있는 그 순간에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선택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이게 줄 수 있는 여유가 생기죠. 그래서 진짜 부끄러운 건 다툼이 일어나면 어른이 부끄러워요. 내가 믿음이 없네. 내가 너보다 더 믿음이 없다. 이렇게 이제 큰 마음의 품이 없다. 이렇게 드러나는 거죠. 참 어른 되기 힘들죠. 양보해야 될 것도 있고 품에 안아야 될 것도 있고 그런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어른이 된다라고 하는 건 믿음이 사람이 된다는 것이고 긴 세월 동안에 먼저 삶을 살고 지혜를 얻은 사람이 바로 포용력도 있죠. 이런 사람이 바로 공동체의 어른입니다. 어른 행세하려면 그래서 많이 양보해야 돼요. 이익, 이익 볼 것도 내려놔야 돼요. 쓴소리도 들어야 되죠. 그래서 하기가 힘든데 어른이 누구겠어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눈물로 호소하며 기도하는 사람이 어른이고요. 아무런 관계 상관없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배하는 사람이 어른입니다. 예배를 드리는데 불평하기 시작하면 그건 아이예요. 예배에 하나님이 계세요. 하나님이 계세요. 그 누구도 아니에요. 예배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그게 경배예요. 뭐 이것 저것 따지는 시간이 예배가 아닙니다. 그것을 할 때 모두에게 은혜가 주어지죠. 롯에게도 그리고 아브라함에게도 은혜가 주어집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롯의 선택이 잘못되었다고 하는 암시를 하는 구절이 나와요. 십삼 절인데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그러니까 땅은 좋았는데 거기에 거주하는 사람은 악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롯이 소돔으로 간 것은 그의 후손이 이방 족속이 될 것에 대한 암시이기도 했고요. 실제로 그렇게 됐어요. 롯의 두 딸이 낳은 아들들을 통해서 모압과 암몬이라고 하는 민족이 생겨요. 나라가 생겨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그러니까 이스라엘 살 거주할 그 요단강 동편 쪽에 모압과 암몬 족속이 생기는데 이 족속이 이스라엘이 거주할 때에 굉장히 괴롭혔습니다.
걸림돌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원수지간이 됐죠. 야곱과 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야곱의 그 후손들이 올 때, 올 때 에서가, 에서의 후손들이 낳은 나라 에돔이 굉장히 괴롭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다툼이 이렇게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오늘 아브라함의 말, 이 편이든 저 편이든 너는 선택하라. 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거다라고 하는 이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네가 이쪽을 택하면 아, 하나님이 나를 이쪽으로 가라는 것이구나라고 알겠다는 거예요. 네가 보기에 이쪽을 택한다면 어 그래 나는 그럼 이쪽을 가라는 것이구나라는 걸 알겠다는 것이죠. 우리도 아마도 우리의 경험 속에, 신앙의 경험 속에 생각해보면 이런 경우가 종종 있었을 거예요. 교회에서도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을 때 아마도 여러분은 그걸 선택했을 거예요. 다 양보하고, 아 그래, 그럼 당신 이쪽을 가겠다, 그럼 그렇게 해라. 또 가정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런 일로 다툼이 일어났을 때, 아 그렇게 하라. 믿음의 사람 계산법이 다르잖아요. 눈에 보이는 것으로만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게 되는데 참 좋은 모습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방으로 뻗어 있는 땅을 아브라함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자손에게 영원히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러나 그때가 지금은 아닙니다. 아직 아브라함에게는 자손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아 이제 나이, 나이도 늙었고 아내는 이제 뭐 불임이고, 아, 그런데 이거 뭐 어떻게 해요? 근데 계속 이런 약속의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것도 하나님의 스케일이 어마어마해요. 지금 롯에게도 아브라함에게도 필요한 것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순종이고요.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도 지금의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나와 함께하고 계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지금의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의 나에게 말씀하고 계신 하나님, 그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전에 여호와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고향과 친척, 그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했잖아요.
그 말씀을 믿고 여기까지 왔어요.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했어요. 보여줄 땅으로 와서 그때 이렇게 약속했거든요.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아브람과 거래하는 게 없어요. 일방적인 하나님의 약속이었어요. 구원은 조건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이죠. 두고두고 새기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과 기도는 거래의 도구가 아니라 언제나 순종의 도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기도 끝에 꼭 순종의 열매가 있어야 돼요. 구하기만 하면 가는 것이 아니고 구하고 있는 나에게 주신 말씀을 붙들고 순종할 때 내 마음에 평강이 임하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나의 뜻을 비우고 하나님의 뜻으로 채우기를 원하세요. 그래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금그릇, 은그릇, 뭐 질그릇, 나무그릇 뭐 그런 종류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다만 그릇의 상태에 관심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이냐는 중요하지 않고 어떤 상태에 있느냐, 그건 다른 게 아니죠. 그릇으로 비유를 하자면 무엇을 채우기 위해 비워진 그릇인가, 무엇을 채우고 싶은 그릇인가, 그리고 그것을 채울 수 있도록 깨끗한 그릇인가, 이걸 봐요. 무엇을 채우기 위해서 비워진 그릇인가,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깨끗한 그릇인가, 여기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네가 나를 따르려거든 네 자신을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주님을 따라가는데 자기 부인은 빈 마음이죠. 그러니까 내게 있는 것을 바울의 말로 이야기하면 내 안에 나는 죽고 예수로 삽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죄악된 나는 죽고 부정된 나는 죽고 예수로 충만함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십육 절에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그건 셀 수 있다는 것이에요. 셀 수 없다는 거예요.
땅의 티끌을 누가 셀 수 있어요? 한번 세어봐라, 세어볼 수 있는지 이 정도로 너에게 넘치도록 복을 주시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면 그 자리가 바로 복된 자리입니다. 그 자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자리가, 내 마음에 하나님으로 충만한 그 자리가 하나님이 나를, 나의 마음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나의 생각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나에게 믿음 주시고 인내할 힘 주시고 소망을 주시니 감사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그 마음 붙들고 오늘 또 그 소망 붙들고 어두컴컴해도 그냥 인도하는 말 가운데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서 소망의 그 자리, 가에 있어야 될 그 자리가 여러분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람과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러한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것인 줄 압니다. 순간순간 염려와 걱정으로 뒤바뀌어 버리는 우리의 마음에 아버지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우선의 자리로 되돌리는 시간이 이 새벽 기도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혼을 깨워주세요. 그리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이 말씀이 우리에게만 멈추지 않고 우리 후손들에게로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아브라함의 언약을 이어받을 후손이 되었어요. 우리 자손들도 그와 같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후손들에게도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 은혜의 자리를 물려주는 믿음의 조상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